단기 기억은 두세 개 정도밖에 기억을 못해요. 플러스 마이너스 15초 정도면 기억이 모두 날아갑니다. 이런 게 단기 기억이에요. 근데 장기 기억 같은 거는 용량이 무제한이고 그다음에 기억할 수 있는 시간적인 범위도 아주 오랫동안 간다. 무제한이다. 내가 기존에 알고 있는 것과 자꾸 연결해 주려고 노력을 해줘야 돼. 이렇게.
네.
이게 공부예요. 여기서 이렇게 내가 단어를 봤을 때 기존에 알고 있는 것으로 바꿔서 생각하는 거. 다시 한번 핵심을 한번 해볼게요. 자, 기억이란 뭐냐면은 새로운 지식을, 정보를 봤을 때 내 기존 기억과 연결고리를 찾는 것이에요. 이 연결고리를 찾으려면 뭘 해야 될까요? 요즘 공부는 좀 어때요? 조금 재밌어졌어요? 어때요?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아닌가 아니요? <laughs> 저희가 지도를 시작한 지 시간이 한 지금 좀 됐고 2, 3주 정도? 저 어느 정도 이제 과제들을 내드렸는데 요거 한 단계 좀 업그레이드 했으면 좋겠어서 그걸 좀 보자고 했어요.
네.
그다음 우리가 지금 뭐 국어, 영어, 수학, 세계사, 세계지리까지 이렇게 좀 같이 봐야 되는데 이 중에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세계사, 세계지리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유는 다른 것보다 국어랑 영어, 수학은 단기간에 투자해서 점수가 막 올라가거나 이렇지 않고 오랜 시간 동안 좀 따라잡아야 돼요.
네.
그래서 그냥 기본적인 것들 우리가 지금 초등학교 거부터 수학 같은 경우는 특히나 따라잡고 있잖아요. 그죠? 한 6개월 정도는 봐야만 조금 이제 더 좋아질 수 있고 그래서 그 전에 우리가 수학뿐만 아니라 국어든 다른 데도 모두 다 조금 적용할 수 있고 그다음에 우리가 항상 뭐를 좀 봐야 되냐면 유찬 학생도 유도 같은 걸 했을 때 처음부터 막 무슨 막 기술 같은 걸 배우고 그러진 않았죠.
네.
처음에 가자마자 그런 걸 하다기보다는 체력을 기른다든지 다른 기초적인 것들을 훨씬 많이 했을 거예요.
네.
거기에 해당하는 게 이 바로 탐구 과목을 다루는 거예요. 우리 탐구 과목이 내신이나 수능이나 이런 데서 막 엄청나게 중요하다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국어나 영어, 수학에 비해서는 이게 제일 중요한 게 가장 어떻게 보면은 체계가 잘 짜여져 있어요. 그러면서도 부담이 없고 그러면서도 점수가 빨리 오르는 과목이기 때문에 얘를 먼저 잡고 나면 국어나 영어 같은, 영어는 이제 조금 다른 문제긴 해요. 어쨌든 국어랑 수학이 기초적인 부분이 좀 잡혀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 지식의 틀을 보는 법을 오늘 좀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우리가 일주일 전에 제가 과제를 하나 내드렸었는데 기억나세요? 그 명청대 사회 신사층 서민의 지위 향상 이런 거 했었거든요.
네. 네.
요거 이제 제가 재정리하는 법, 오늘 이거 하나를 할 거예요. 이거 하나를 하면서 여러 개를 공부를 하고 배우고 다듬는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를 확실하게 하는 게 제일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그거 보여드릴 거예요.
네.
한번 볼게요. 요거 이제 보이죠? 지금 요 화면.
네.
좋아요. 이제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게 유찬 학생이 지금 정리를 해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여기서 100%가 다 나오는 게 아니고 어떤 거는 나오고 어떤 건 안 나오죠. 그래서 이거는 출제의 가능성이 있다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죠?
네.
출제 가능성이 있을 때 우리가 지금 시험까지는 기간이 얼마 정도 남았어요?
1년 10개월 정도 남았어요.
이런 식으로. 중간고사까지는 얼마 남았죠?
중간고사까지는 4개월 남았어요.
3, 4개월 정도 남았죠. 그러면 대략적으로 했을 때 한 12주에서 16주 정도 남았어요.
네.
12에서 16주 정도. 이 12, 16주의 기간이 남았는데 지금 현재 여기쯤 있거든요.
네.
그러면 우리가 중간 기말을 공부할 때는 뭘 해야 되냐면 이거랑 그다음에 수능 같은 경우는 지금 1년이 더 넘게 남았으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뭐 이 정도 될 거예요. 이렇게 점점점점점점점 해가지고 이제 한참 뒤에 이제 1년 넘게 이제 1년 이상이 남았다 이렇게 이제 해볼게요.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현 시점에서 공부를 할 때 목표는 뭐가 돼야 되냐면 우리가 실제 시험이 지금 두 개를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두 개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하나라도 포기를 안 하는 게 나아요.
네.
근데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같은 경우는 단기 지식을 조금 더 많이 물어봐요. 그때 딱 그냥 딱 외워가지고 걔를 조금 더 밀도 있게 외운 후에 아주 세부적인 것들.
네.
그래서 우리 중간고사 시험과 수능 시험은 좀 다른데 수능은 뭘 물어보냐면 중요한 걸 좀 더 많이 물어봅니다. 중요하고 큰 흐름을 많이 물어봐요. 그래서 우리가 세계사라든지 그런 것들을 기출문제를 실제 분석해 보면요. 나왔던 부분이 자꾸 반복돼서 나와요. 그게 이제 매년 나오고 이런 정도의 문제가 있진 않고 좀 범위가 넓기 때문에 그래도 나왔던 것들이 패턴이 충분히 분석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큰 흐름 위주로 봐줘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1년 뒤에 치기 때문에 현재 공부한 것들을 최소한 3번 정도를 보게 될 텐데 여기는 조금 더 장기적인 지식이 필요해요. 아주 오랜 후에 시험을 치기 때문에. 반면에 우리가 중간 기말고사 같은 경우는 뭔가 이게 시험 기간이다라고 해가지고 얘를 준비하는 게 한 2, 3주 정도가 될 거예요. 2, 3주 정도가 될 거고 이 기간 동안 뭘 하냐면은 굉장히 디테일한 걸 많이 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세계사에 대해서 뭐 우리가 저번에 이제 미국이란지 유럽사 같은 것들이 목차에 있었잖아요. 대충 기억나시죠?
네.
제가 전체 목차 흐름 보는 법은 말씀을 드렸었는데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중간고사 기간에 무슨 뭐 그리스나 로마사에 대해서 했다면은 거기서만 문제가 한 10문제씩 나올 수가 있지만은 수능에선 한두 문제밖에 안 나와요. 그죠? 이게 서로 물어보는 범위가 다르죠.
네.
여기는 왜냐면은 중간 기말은 거기에 딱 집중해서 시험을 치는 거고 수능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다 물어보기 때문이에요. 그죠? 그래서 접근법이 다를 수밖에 없죠.
네.
내일 뭔가 시합이 있고 경기가 있어서 내일 뭔가 이 기술만을 써먹어야겠다라고 해서 그 기술만 연습하는 거랑 그다음에 나중에 내가 내후년, 내년도나 그 다음 연도에 시합을 준비할 때 느낌은 완전히 다르겠죠. 몸을 끌어올리는 것도 다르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현재는 두 가지를 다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뭘 해야 되냐면은 실제 시험에서 이렇게 단기적인 지식들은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가요. 일주일이 안 갈 수도 있어요. 근데 딱 그 시험 치는 날에만 쓰고 보통 까먹어요. 대부분. 대부분 까먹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간 동안 있죠. 시험 치기 전에 기간들이 있잖아요. 여기. 여기 기간이 있고 수능 같은 경우도 이렇게 시험 치기 전에 기간들이 있겠죠. 이 기간에 공부하는 게 서로 달라야 돼요.
중간 시험 같은 경우는 막판 1, 2주나 2, 3주에 몰아칠 수 있도록 토대를 만드는 게 중요해요. 토대를. 그래서 여기서는 토대를 다듬는 작업이고, 수능 같은 경우는 애초에 내년도에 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장기적으로 까먹지 않는 지식을 만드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지식의 토대를 만들어 놓는 게 마찬가지로 중요하죠. 그래서 여기서 공통점 뭐냐면은 내가 뭔가 올인할 수 있는 기간의 차이는 있지만은 공통적으로 둘 다 현재는 지식의 토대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오늘 내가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이 지난주에 했거든요.
예.
딱 일주일 전에 했어요.
네.
이거 혹시 지금 다 외울 수 있나요?
아, 아니요.
안 외우시죠? 공부라는 거는 뭐냐면은 한 개를 하더라도 머리에 남겨야 돼요. 유치원 학생 같은 경우는 뭐 어머님 성함, 아버님 성함 이런 것들은 한 방에 다 기억나죠. 내 전화번호 이런 것들은. 내 이름 같은 거 안 까먹죠.
네.
그래서 우리 사람이 어떤 식으로 이제 뇌가 구성이 되어 있냐면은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뇌의 구성 원리를 알아야 우리가 이제 공부를 잘 할 수 있어요. 뇌가 어떤 식으로 되냐. 요게 이제 사람 뇌겠죠?
네.
보면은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가 단기 기억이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장기 기억이에요. 여기서 여기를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바꿔야 되는데 여기를 관문을 지키고 있는 게 해마라는 애예요.
네.
해마라는 애고, 단기 기억은 두세 개 정도밖에 기억을 못해요. 그 다음에 이건 대략적으로 한 15초 전후로 플러스 마이너스 15초 정도면 기억이 모두 날아갑니다.
네.
유찬 학생이 제가 1분 전에 했던 말 뭔지 기억나요?
아니요.
안 나죠. 그죠? 이런 게 단기 기억이에요. 근데 장기 기억 같은 거는 일단은 무한대로 기억할 수 있고 용량이 무제한이고, 그 다음에 기억할 수 있는 시간적인 범위도 아주 오랫동안 간다. 무제한이다. 물론 이제 기억이 쇠퇴한다는 이론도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일단 이렇게 두 개가 차이가 나요. 근데 우리가 1년 뒤에 치는 수능에서는 뭐를 조금 더 봐야 될까요? 당연히 이 부분을 더 봐야겠죠. 이 부분을 만들어야겠죠.
네.
수능. 그 다음에 내신 시험 같은 경우는 어디에 좀 더 초점을 맞춘다? 당연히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게 돼 있어요.
네.
단기에 그냥 쏟아놓고 잊어버리는 거예요. 대신에 이 공부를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내신의 토대를 다루는 작업이 필요한데, 이 토대가 지금처럼 이 전체를 다 외울 수는 없기 때문에 흐름을 외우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흐름을. 그래서 유찬 학생이 일단 이렇게 정리한 건 잘 했어요. 근데 여기서는 두 가지를 해줘야 됩니다.
네.
뭘 해줘야 되냐면은 첫째는요, 여기에 나와 있는 용어를 모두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용어 설명. 이게 가능해야 돼요. 제가 한번 문제를 내볼게요. 신사층 혹시 뭐예요? 신사층.
그 명청대 사회 지배층이요.
왜 신사층이 사회 지배층이에요? 해볼게요. 신사층 해볼게요. 자, 신사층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신사라고 하는 한자가 제가 저번에 한번 한자로 한번 찾아보라고 말씀드렸었죠. 이 신사라고 검색을 해보면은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젠틀맨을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젠틀맨이라는 게 명청대에 나왔구나. 우리 유찬 학생이 생각한 젠틀맨은 어떤 느낌이에요? 신사라는 느낌은?
예의 있고.
좋아요, 좋아요. 아주 아주.
네.
이게 퀴즈 푸는 게 아니고 그냥 떠오른 생각 얘기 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지금 중요한 거는 우리가 뭐를 봐야 되냐면 앞으로 공부할 때 이걸 한번 잘 기억을 해놓으세요. 우리가 지금 신사라는 단어를 봤죠?
네.
이 신사라는 단어를 봤고 한자로는 이렇게 쓰는데 한자 공부를 하라는 뜻이 아니고 얘를 검색을 해보면은 젠틀맨이라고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젠틀맨은 무슨 뜻인지 알잖아요. 그죠?
네.
이 신사라는 단어를 그냥 처음부터 외우는 것과 얘를 찾아가지고 내가 기존에 젠틀맨이라는 이미지가 내 머릿속에도 어딘가에 들어있잖아요. 이 장기 기억 속에 젠틀맨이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이걸 한번 나눠볼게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한번 잘 따라와 봐주세요. 신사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가장 먼저 무슨 단어가 떠오르는지 되게 중요해요. 이 신사라는 단어를 보면 젠틀맨이라는 게 떠오르고 이 젠틀맨이라는 건 내 머릿속에 있는 단어거든요.
네.
얘 두 개를 이렇게 이어주는 작업이 필요해요. 공부라는 건 어떤 느낌이냐면은 이런 식으로 자꾸 가져야 돼요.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유찬 학생이 지금 원래는 신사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그냥 명청대 신사하면 뭔지 잘 몰랐죠? 무슨 뜻인지 그냥 생각이 없었잖아요, 크게.
네.
근데 이게 지금 어디에 있다? 이게 사실은 내 머릿속에 있는 이 지식이라는 말이에요. 신사라는 단어가. 어쨌든 간에 내가 기존에 알고 있는 것과 자꾸 연결해 주려고 노력을 해줘야 돼, 이렇게.
네.
이게 공부예요. 여기서 이렇게 내가 단어를 봤을 때 기존에 알고 있는 것으로 바꿔서 생각하는 거. 아시죠? 바꿔서 생각한다. 자, 다시 한번 핵심을 한번 해볼게요. 자, 기억이란 뭐냐면은 기억, 이해. 이게 이제 정교화라고 그러는데 용어는 알 필요 없고 새로운 지식을, 정보를 봤을 때, 또 습득할 때 내 기존 기억과 연결고리를 찾는 것이에요. 이 연결고리를 찾으려면 뭘 해야 될까요? 연결고리를 찾으려면 시간이 많이 들 수밖에 없다. 이 기억을 찾을 때는 뭘 해야 되냐면은 유찬 학생이 지금 책상에 앞에 앉아서 공부를 하잖아요. 그죠?
네.
근데 연결고리 찾을 때는 그 책상 앞에서 막 이렇게 공부를 하면 안 되고 잠시 팔짱 끼고 잠시 이렇게 편하게 생각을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은 뇌라는 거는요, 우리가 몸에는 이제 각성 상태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 유찬 학생이 지금 막 너무 오늘 공부가 안 돼가지고 지금 막 뛰고 왔다고 해볼게요.
네.
막 열심히 달리기라고 들어와서 책상 앞에 앉으면 뭐 공부가 잘 될까요?
네. 아니요.
안 되거든요. 그게 몸의 각성 상태에 따라서 수행 능력이 되게 달라지거든요. 운동할 때 배웠을 수도 있지만은 이게 여키스 도슨의 법칙이라 그래가지고 너무 내가 각성 상태가 높을 때 운동 공부가 안 돼요. 너무 낮을 때도 안, 일어난 직후에도 안 되고 운동했을 때도 안 되고 적정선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 이제 몸이 좀 이완됐을 때가 있거든요.
네.
이완됐을 때는 창의적인 일이 잘 돼요. 여기서는 뭐냐면은 지식을 조합하는 일이 잘 돼요.
반면에 이 각성 상태가 살짝 높아질 때 있죠. 이때. 이때는 그냥 암기 같은 것들.
네.
단순한 공부가 훨씬 잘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때는 요 각성 상태가 떨어질 때 몸이 이완됐을 때 있죠. 뭔가 샤워를 한다든지 이럴 때, 아니면 팔짱 끼고 그냥 이렇게 편안하게 공부한다, 잠시 음악을 듣는다, 이렇게 요 한 떨어지는 단계에서는 뇌에서 세타파라는 게 나와요.
네.
얘가 창의성과 관련이 있거든요. 그래서 공부할 때 너무 책상 앞에 앉아가지고만 공부한다는 관념을 좀 버리셔야 돼요.
네.
자, 어떻게 해야 된다? 자, 핵심은 뭐다? 자, 그래서 여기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은 책상 앞에서만 공부하는 것이 아니다. 이 말은 뭘까요? 공부는 엉덩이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창의적인 공부를 할 때는 몸을 이완시켜야 한다. 이걸 꼭 기억을 해주세요. 예를 들어 나중에 수학 같은 거 할 때 특히 많이 할 텐데, 아, 이거를 내가 뭐 이해를 해야 돼, 생각을 해야 돼 이럴 때는 편안하게 해줘야 돼요. 그냥 잠시 거실 한 바퀴 걷는다든지 산책을 잠시 한다든지, 물론 공부로 돌아오긴 해야겠지만 아니면 조금 뭐 샤워를 한번 한다든지 음악을 잠시 듣는다든지 다 좋습니다. 그러니까 몸을 이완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방금 어떻게 되면 신사라는 단어를 딱 들었을 때 여기서 기존에 내가 알고 있는 젠틀맨들, 이게 지금 현대 사회에서는 신사가 넘쳐나요. 웬만한 사람들 다 젠틀맨이고 사회를 지배하는 사람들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여기 나오는 신사가 뭐죠? 이 사람들이 바로 신사가 사회 지배층이었구나. 과거에는 왜 그럴까요? 명나라, 청나라가 대충 몇 년도 전일까요? 이런 거 한번 찾아봐야 돼요. 명나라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잖아요. 이러면 이제 1368년에 세워진 나라란 말이에요.
네.
그죠?
네.
1644년까지는 지금보다 몇 년 전이죠? 대부분 뭐 한 7, 800년 정도 되겠죠.
700년 전.
그죠?
네.
그럼 이제 지금 잘 보세요. 이렇게 한번 추론을 해보는 거예요.
<clears throat>
명나라, 청나라는 지금부터 700에서 800년 정도 전의 사회예요. 그러면은 이때는 잘 먹고 잘 살았을까요?
네.
못 먹고 못 살았을까요? 현재 중국 사람들을 보면은 엄청나게 다 모든 사람이 잘 먹고 잘 사나요?
아니요.
그렇죠. 근데 옛날 같으면은 잘 먹고 잘 사는 사람의 비율이 훨씬 적지 않을까요?
네.
한 7, 800년 정도 전이면 더 못 살지 않았을까요? 대부분 사람들이. 그러니까 사실 사회 지배 계급들은 작을 수밖에 없다. 신사가 적었겠죠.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충분히 사회를 지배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명청대 사회는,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를 할 때는 그냥 원래 유찬 학생 같은 경우 이렇게 외웠겠죠. 이런 이제 단어를 한번 봤다고 해볼게요. 아까 전처럼. 명청대라고 했을 때 얘를 그냥 외우려고 했잖아요. 명청. 그다음에 신사라는 단어도 그냥 외우려고 그랬죠.
네.
근데 그게 아니고 뭘 해줘야 된다? 자꾸 제가 기존 지식과 연결해줘야 된다 그랬죠.
네.
근데 명나라, 청나라 방금 찾아보니까 1300년대부터 600년대까지 있었죠.
네.
그다음 이거 어디 나라예요? 나라예요?
중국에 있는 나라요.
중국에 있는 나라죠. 그래서 자 이제 해보는 거예요. 이게 항상 머릿속에 당연한 것 같지만 생각을 잘 해줘야 돼요. 중국에 있었고 신사는 뭐였다 아까? 젠틀맨이었다고 말씀드렸죠. 젠틀맨.
네.
얘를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어?
이건 신사는 젠틀맨이네. 청나라, 명나라는 중국에 있던 나라네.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 주니까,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지식이랑 내 기존 지식을 연결하다가 새로운 걸 알게 될 때가 있어요. 과거가 눈에 보이고 사이에 뭔가 새롭게 생기는 게 있거든요. 지식이 이렇게 연결되는 게.
네.
이거를 추론이라 그래요. 모든 공부는 어떻게 그래서 돼 있다? 첫째는 지식을 연결하고 기존 지식과 연결하고 두 번째 뭐란다? 추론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추론이 바로 뭐냐면 조립이에요. 지식을 조립하는 거예요. 분해했다가 조립하는 거죠. 우리 명이랑 청이라는 글자를 있는 그대로 보는 게 아니라 얘를 분해했다가 700년, 800년 정도 전에 중국이야. 이때는 사람들이 더 못 살았을 거야. 그냥 거기에 젠틀맨들은 적었을까. 이런 식으로 추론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꾸 공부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딴 것도 한번 볼게요. 그래서 자꾸 자기 지식과 이어가는 느낌들을 자꾸 가져줘야만 공부가 된다. 그래서 유찬 학생이 지금부터 봐야 되는 거는 이 용어 설명하고 할 때 있잖아요. 절대로 진도는 나가야 돼요. 진도는 다 빼야 되지만은 여기서 머리에 남기는 거 있죠.
네.
남기는 거는 확실하게 머리에 남기는 게 딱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 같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명청이 언제적 어디에 있던 나라인지, 그다음에 신사층이 뭔지, 서민은 무슨 뜻인지 우리가 충분히 알죠.
네.
일반 사람 모두 서민이라고 그러죠. 그다음에 사회 지배층, 지배라는 말은 또 알죠.
네.
농업은 뭐예요? 농사 짓는 거.
네.
상공업은 뭐예요? 물건 파는 거.
네.
근데 자, 이런 것도 해볼게요.